여러분, 윈도우 텐에 대한 지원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이후에 종료가 된다고 엠에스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이 되면 윈도우 십일을 사용을 하셔야 하는데요. 윈도우 십일로 넘어오면서 눈에 띄게 바뀐 부분이 있죠. 바로 시작 버튼이 작업 표시줄 중앙 정렬로 배치가 되고 UI 또한 변경이 돼서 새로운 느낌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기존 윈도우 스타일에 익숙한 사용자에게는 이러한 변화가 상당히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윈도우 십일 기본 시작 메뉴 디자인을 이전 윈도우 스타일로 변경을 하면 사용자는 보다 직관적이고 익숙한 인터페이스를 통해 윈도우 프로그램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의 작업 방식에 맞게 설정을 조정함으로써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윈도우 십일 시작 메뉴를 윈도우 세븐이나 윈도우 텐 스타일로 변경해주는 프로그램인 오픈쉘을 소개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 어떤 스타일의 윈도우 시작 디자인을 사용할지 선택하기만 하면 간단하게 모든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픈쉘 프로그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픈쉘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오픈쉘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한 후 오른쪽에 있는 릴리즈라는 문구 아래 표시된 오픈쉘 버전 정보 링크를 클릭을 합니다. 최신 버전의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이 되면 에셋이라는 항목 아래에 위치한 오픈쉘 setup 점 exe 파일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설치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한 설치 파일을 실행한 후 Next 버튼을 클릭하다가 Custom Setup 팝업 창이 뜨면 오픈쉘 메뉴를 제외한 모든 항목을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Install 버튼을 클릭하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설치 완료 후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오픈쉘 설정창이 뜨는데 세 가지 시작 메뉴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윈도우 세븐 스타일을 좋아해서 이 윈도우 세븐 스타일 스킨으로 선택을 할 거고요. 좀 더 상세한 설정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Select Skin 문구를 클릭하시면 이 텍스트 사이즈를 좀 더 크게 변경을 한다던가 메뉴 테마를 라이트 테마, 다크 테마 아니면 사용하는 시스템에 맞게 설정을 하는 등 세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사용자 이미지 추가 옵션이 있는데 이 사용자 이미지가 시작 버튼 눌렀을 때 우측 상단에 이 이미지를 말합니다. 이게 싫으신 분들은 체크를 해제하시고 또 사용자 이름을 보여주게 하는 옵션도 있는데요. 사실 저는 다 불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옵션은 모두 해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세부적으로 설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옵션을 체크하거나 해제해서 설정을 진행을 하신 다음 오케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다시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익숙한 윈도우 시작 버튼 스타일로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기본 윈도우 십일 시작 메뉴로 다시 변경을 하시려면 오픈쉘 프로그램을 삭제해야 하지만 잠시 변경하시는 거라면 시작 버튼을 클릭 후 상단에 시작 메뉴를 클릭을 하시거나 시작 버튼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끝내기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간단하게 윈도우 십일 시작 메뉴로 다시 변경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픈쉘 프로그램을 삭제하지 않는 이상 재부팅을 하면 다시 이전 윈도우 시작 메뉴 스타일로 변경이 됩니다. 윈도우 십일 시작 메뉴를 이전 스타일로 변경을 하긴 했는데 중앙 정렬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작업 표시줄에 왼쪽 정렬을 하시면 되는데요. 작업 표시줄을 왼쪽 정렬을 하기 위해서 작업 표시줄 빈 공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작업 표시줄 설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작업 표시줄 설정 창이 뜨는데요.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서 작업 표시줄 동작 옵션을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 작업 표시줄 맞춤을 가운데로 되어 있는 것을 왼쪽 옵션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윈도우 시작 버튼이 왼쪽으로 정렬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설정을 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실행해야 하는 프로그램들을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익숙하게 찾을 수 있어서 윈도우 십일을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줄어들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윈도우 십일 시작 메뉴를 윈도우 칠, 윈도우 십 스타일로 변경해주는 프로그램 오픈쉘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